안녕하세요. 음, 저번 영상에 이어서 맨발 걷기 약간 전제 조건하고도 연결이 되면서 제 개인적으로 자연과 공명할 수 있는 이 인간의 조건이라는 제목으로 한번 몇 가지 정리한 걸 제가 올려보려 합니다. 이번 영상은 어, 자연이라는 것들이 사실 사람도 자연이긴 하지만 자연과 제일 인간이 멀어지고 그 자연의 성질과 닮지 않을 때가 언제냐 고 생각해 봤을 때, 집착, 특정한 부분으로 계속 뭔가 생기는 욕망들, 이런 게 경계를 만들고 뭔가 분리된 자아에서 독단적으로 채우려는 그 욕심, 욕망이, 어, 그것들이 좌절됐을 때 생기는 불안감이나 화, 이런 것들이 자연현상하고는 제일 어울리지 못하는 음, 그런 작용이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들고요. 그래서 일단은 요 제목으로 필요한 조건들이 어떤 게 있느냐. 첫 번째, 아이고, 이거는 제목이네. 첫 번째, 음, 마음을 먼저 열어야 한다는 전제 조건을 제가 적어놨습니다. 마음을 먼저 내가 열고 자연에 다가가야지 이 자연에서 일어나는 어떤 큰 흐름이나 초자연적인 이런 현상들, 이런 것들도 약간은 이해하게 되는데, 나를 마음 열었는데요 이런 분들 계실 거예요. <laughs> 이걸 보면 난 마음 열었는데 잘 모르겠는데요 이런 분들은 이게 어떤 또 전제 조건이 거기서 부수적으로 따르냐면은 무의식 속의 습관을 바꿔요. 무의식을 바꿔. 무의식을 바꿔야지, 무의식을 바꿔야지 이 무의식에서 생긴 습관, 예를 들어서 나 특정 어떤 거 보면 뭔가 계속 뭘 하여튼 욕망하고 관련 있는 것들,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평소에 내가 하던 습관하고 되게 뭔가 많이 연관이 돼 있을 거예요. 어, 밥을 먹었을 때도 음, 되게 맛있는 거를 계속 찾아서 먹으면 위장에는 이게 부담이 되겠죠? 자율신경에도 깨지는 원인이 되겠죠? 나는 맛있게 먹는데 내 욕구나 먹고 싶다는 생각으로, 하지만 자연적으로 돌아가는 우리 몸에서는 과부하가 걸린단 말이죠. 이게 어떻게 보면 자연의 이 순환 원리와 작용에서 위배되는 내 욕망이 먼저 우선시 되면서 생기는 부작용들이란 거죠. 이런 것들. 음, 뭐 그 외에도 어쨌든 자기가 하고자 하는 그런 욕심들이 과해지면서 생기는 것들이, 그런 것들이 반복되면서 이 습관이 되면서 이게 마음을 나는 우선 연다고 열지만 이 무의식의 습관들의 파동이 자연하고 닮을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먼저 여기까지 같이 고치려는 노력을 해야 된다. 이게 조금 더 어떻게 보면 나가면은 제 생각인데 종교를 믿는 분들은 신과 만나는 조건도 되는 것 같아요. 나는 평소에 막 누구를 미워하고 화를 내. 근데 나는 믿음은 있어. 이러면은 그게 이중적이 되는 거죠. 약간은 스스로 약간은 모순된 행동과 자기 에너지를 만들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어요. 이 믿음의 영역과 비슷한 이런 게 어쨌든 자연하고 내 안에 무의식의 습하고 되게 연결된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뭐 믿음이 간절하더라도 내가 누구를 미워하거나 뭐 경계짓거나 화를 내면은 그거는 결국에는 종교라는 빌미 안에서 모순된 행동을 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믿음을 강요하는 분들도 보면은 나 이렇게 좋은데 왜 안 믿어? 이렇게 하는 분들도 보면은 욕망이 앞서는 거지. 이게 진짜 이 사랑으로 형성된 그런 작용은 아닌 것 같아요. 욕망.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전 개인적으로. 그래서 제 이 뭐 영상에서도 가끔 뭐 어떤 종교에 대한 댓글을 다는 분들 계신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런 글들도 대부분 본인들의 욕망인 것 같아요. 그 자신의 생각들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뭐 저 또한 뭐 그런 뭐 부류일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저는 그냥 제 개인 채널을 열어서 안 보고 싶고 안 온 분들은 선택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 어떤 특정 종교를 강조하는 거나 계속 말하는 분들은 상대가 싫고 듣기 싫다고 해도 그 의사를 무시하고 일방적으로 계속 뭔가 설득하려거나 하는 것들, 그것 또한 뭔가 이 전도나 이런 개념에 앞서 상대의 의사나 그런 감정들을 공감하는 그런 마음 없이 자기 자신의 욕망에 의해서 형성된 그런 일방적인 그런 행동이지 않을까. 그런 습관. 그것도 왜곡된 믿음이라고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어쨌든 그런 현상 전반적으로 이 자연의 이 작용하고는 조금 모순된 행동들이다. 이 자연의 순환 원리와는. 그리고 두 번째로, 어, 자연을 이해하려면 시간이 필요하다. 이렇게 했는데, 이 시간이라는 개념은 중첩된 이런 반복되어 중첩되는 에너지들, 이것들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러니까 내가 오늘 내가 자연을 뭔가 대하고 알아보려고 뭔가 어떤 행동이나 마음을 열었어요. 그러면 이것들은 바로 적용이 거의 이해하는 그런 작용을 이해하는 게 바로 안 된다는 거죠. 이 반복되어 중첩돼야지만 시간이 흐르고 어떤 에너지와 에너지끼리 공명하는 주파수가 형성이 돼야지 이루어지고 연결되는 이 공명 주파수가 생기는데, 그것들은 반복해서 중첩될 때 어디에까지 변화가 일어나야 되느냐? 무의식에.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서 올리는 이런 글들은 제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제가 가르치려는 의도도 없고, 그냥 공감이 되면 한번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쨌든 세 번째, 자연을 이해하려면 자연에 가까운 성질이 돼야 공명을 하게 된다. 공명이 발생하게 된다. 그러니까 사람 스스로, 이게 또 첫 번째로 말한 요런 것과 연관이 있죠. 이걸 배제시켜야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운데 뭐 어떤 게 있느냐? 화에너지가 특히 문제가 되고, 집착을 없애야 되겠고, 이런 것들. 약간 불교의 요런 데서 나오는 고집멸도랑 비슷한 것 같아요. 제가 아는 이 말, 요들이. 하지만 지금은 이 맨발 걷기에 관련된 약간 자연한 땅을 느끼는 이 우리 몸, 이걸 오늘은 조금 자연과 좀 확대돼서 인간과 이런 에너지 연관관계로 설명하다 보니까 이렇게 음, 적어가는데, 어떻게 보면 불교적인 이런 것들 얘기와도 비슷한 게 있는 것 같아요. 적다 보니까. <laughs> 그리고 네 번째, 억지로 받으려고 끌어오려는 행동, 이것도 인위적인 거죠. 이 의식은 자신의 것으로 만들기 어렵고 설사 끌어온다는 느낌이 들어도 그거는 오래 유지하기가 힘든 에너지고, 단지 그거는 자신의 욕심, 욕망이 형성된 힘의 작용일 뿐인 거죠. 것 같아요. 음, 이게 이 욕망이나 집착이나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정화되면은 공명이나 이런 단계로 넘어갈 때는 또 다른 개념이 형성되긴 하지만, 이게 어느 정도 감정에서 정화가 안 된 상태에서 무조건 막 이렇게 욕심으로 끌어오는 힘은 탁한 에너지만 쌓이고 정체만 일어나는 현상이 있어서, 이거 나중에 어떻게 보면 길을 약간 접하고 이런 분들은 제일 주의해야 될 게 개인적으로는 요 부분인 것 같아요. 인위적으로 내 의식을 어떤 걸 쓰는 거, 어떤 거에 접속해서. 특히 여기에서 영안이 좀 튀어서 보이는 현상까지 생기는 분들은 진짜 요거는 이 자연도 자연이지만 사람에 쓰는 이런 에너지들을 진짜 주의하셔야 돼요. 이거는 자신의 진짜 크나큰 업을 짓는 결과로도 만들어지는 것 같고, 어쨌든 제일 주의해야 되는 것들. 그리고 다섯 번째, 치유 에너지도 자연과 같아 마음을 열어야 그 작용이 힘을 받는다. 이렇게 했는데, 이 부분은 자연의 치유 정화 능력이 있는데, 이게 첫 번째와도 이게 연결이 되는데 왜 중복해서 썼냐면은, 음, 이거 치유 에너지라는 게 사람이 있었을 때 하는 거를 약간 또 설명해야 될 것 같아서, 이거를 뭐냐면은 약간 레이키나 기공 치료 같은 거, 기공 같은 거, 이런 것들. 근데 레이키는 약간은 뭐 개념이 좀 다르긴 하지만 상위자를 불러서 뭐 이렇게 그 사람들의 상위자와 연결해주는 이런 의식도 있긴 한데, 다시 뭐 오라장이나 이런 것들을 정화해주는 이런 치유 에너지도 자연 에너지와도 비슷하게 작용을 하죠. 그러니까 이게 이럴 때는 이 인간 대 인간이 했을 때는 서로 마음이 열리고 믿음이 형성됐을 때 해야지 조금은 이 효과들이 적용이 되고, 어떤 분들은 이걸 마음을 닫아놓고 어디 니 한번 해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뭔가 평가하거나 지켜보듯이 이렇게 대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아주 그걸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이 에너지, 이 치유 에너지 원리나 이 개념을. 자기 스스로 닫아놓고 어디 한번 해봐 그러면 절대 이게 잘 그 사람한테 적용이 안 돼요. 마음이 닫힌 상태에서는 이 자연 에너지 자체가, 이 원리 자체가 그 여러 가지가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이런 에너지 순환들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약간 신뢰가 깨진 상태에서, 그러니까 신뢰가 없는 상태에서, 그러니까 평가하듯이 이렇게 다가가면은 이 치유 에너지도, 그러니까 이 산에서 나오는 기운, 땅에서 올라오는 기운들도 이 믿음이나 신뢰성, 분명히 나와 공명하는 뭔가가 있다는 이 마음 열고, 이 산은 어떻네, 이 산, 저 산은 어떻네, 이런 것들, 평가들, 이것도 안 좋은 것들. 사실 그 안에 더 들어가 보면, 더 깊은 곳을 보면은 볼 수 있거든요. 표면적으로 흐르는 이런 에너지 말고 더 깊은 쪽으로 갈 수 있는 이런 또 마음의 깊이가 생기면 어떤 에너지도 투과하거나 어, 그 표면적으로 나오는 에너지 파동에서 벗어날 수 있으실 겁니다. 어쨌든 오늘은 요 다섯 가지를 조금, 요거는 약간은 사람이 하는 요금 에너지 치유 뭐 요런 것까지 조금 말씀드리고 싶어서 약간은 요건 번외인데, 어쨌든 제일 중요한 부분은 마음을 먼저 내가 열고 다가가야 된다. 자연에. 그리고 이 자연을 이해하고 저 할, 그 공명할 수 있는 조건은 반드시 이게 반복해서 중첩돼야 하고 안 좋은 습관 이런 것들을 방해 요소를 없애야 된다. 이게 조금 빠졌는데 방해 요소가 어떤 것들이 있냐면은 방해 요소가 전자파나 감각의 탐닉 이런 것들. 이런 전자파라는 거는 뭐 모니터나 핸드폰 오래 보고 그런 쪽에 내가 정신이 쏠려 있는 거죠. 그러면 결국 이 무의식에 을 바꾸는 이 습관이 평소에 잘못 형성이 된다는 거죠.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감사합니다.